시편 전체 낭독 시편 26장에서 30장 내가 주의 온전함에 행하셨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의 동행하지도 아니하리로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을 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귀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여호와여, 내가 죽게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두지 마소서. 주의 손에 사악함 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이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 나는 나의 완전함을 행하여 오니 나를 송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있어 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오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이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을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에 일어나 나를 치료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일 그것을 구하오니 군대가내 평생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여호와께 한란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의 비밀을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들려 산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국률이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죽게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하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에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온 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유증작을 토하는 자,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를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호와여 내가 부, 죽게 부르짖어 사오니 나의 반석이시여 내게 길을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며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 같을까 하나이다.내가 주의지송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죽게 부르짖을 때 나의 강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이끌어 내, 내지 마옵소서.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 악도하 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으신 대로 그, 그에게 갚아 그 마땅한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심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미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에 그를 의지하여 도움이 어떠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오. 그의 기름을 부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너희 권능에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영광의 하나님이 오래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무리에 계시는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이염에 찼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항목을 깎으시며 여호와께서 대바론 백항목을 깎어 부수시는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대바론과 시돈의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소리를 하염을 가르치내시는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강랴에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산 가데스 강랴를 진동하시는 도다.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 낙태하게 하시고 살림을 맑게 벗기시니 그, 그의 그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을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는 도다.여호와께서 홍수의 때에 자정 하셨으며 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자정하시는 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이끌어내사 내 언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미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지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형문을 수월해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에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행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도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상같지 곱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오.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여호와여 들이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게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다음 낭독은 시편 31편 1장에서 35장